안녕하세요. 오늘은 2부 경희대 특수대학원 선택의 이유입니다. 경희대에는 야간 수업을 하는 특수대학원이 있어 낮에 다른 업무나 개인적인 의무를 가진 사람들에게 보다 유연한 학습 선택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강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야간 수업은 낮에 풀타임 근무나 기타 직책이 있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용이합니다. 야간 수업은 낮에 풀타임 근무나 기타 직책이 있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용이합니다. 야간 수업은 학생들이 낮에 일이나 가정 문제를 처리하고 밤에 수업에 참여할 수 있는 더 유연한 학습 시간을 제공합니다. 야간 수업은 일반적으로 직업인, 성인 학습자 및 가정주부를 포함한 다양한 배경과 연령 그룹의 학생들을 유치합니다. 야간 수업을 통해 학생들은 직장에서 더 높은 학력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가족 책임 또는 기타 사회적 의무가 있는 사람들에게 야간 수업 기회를 제공하여 사회의 더 많은 계층이 학습 및 교육에 참여하고 전반적인 사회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수업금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2.5년 수업을 1.5년 만에 마칠 수 있어 학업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도 뵙겠습니다.